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몇 년 전에 네덜란드 살면서 이제 집에 간다고 집으로 퇴근하고 있는 길이었는데 기차 안에서 갑자기 이제 뜬금없이 인종차별에 당해가지고 또 김치로 우리나라 김치로 그 인종차별주의자 잡아가지고 김치로 갖다가 세수를 그냥 막 이렇게 시킨 썰 그냥 오늘 한번 시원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예. 이 일은 이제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그때 20대 초중반 때 한창 이제 네덜란드에서 뭐 이렇게 놀러 다니고 뭐 운동하러 다니고 그럴 시기였었어요. 그날도 이제 제가 다른 도시에 이렇게 놀러 가가지고 그 도시에 있는 뭐 헬스장도 가보고 뭐 격투기 체육관도 가보고 그렇게 좀 관광을 하고 그 도시가 좀 대도시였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시아 마트에 가가지고 김치를 이제 또 김치가 또 먹고 싶어가지고 김치를 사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었었다고. 그 당시에 제가 좀 시골에서 살고 있었거든요. 이제 시골에서 나름 대도시로 이렇게 좀 탐방길을 갔다가 오는 그런 길이었지. 이제 김치를 사가지고 기차 타고 이제 집에 가고 있는데 그때가 좀 저녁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집에 딱 가고 있었어요. 피곤하니까 고개를 이렇게 딱 젖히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맞은편에 이제 한 거리가 한 5m 정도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. 거기서 이제 어떤 남자애랑 눈이 마주쳤는데 백인 금발의 남자애 눈이 마주쳤는데 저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. 근데 뭐 한두 번 정도는 쳐다볼 수 있는데 계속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니까 아 씨발놈이 내가 뭐 지 첫사랑도 아니고 왜 이래 쳐다보노 하면서 뭐 나를 갖다가 그냥 뭐 우리나라 아이돌로 오해한 건가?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가지고 계속 쳐다보길래 저도 이렇게 봤어요. 나도 볼 수 있잖아. 쳐다보니까. 나 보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 그 비열한 웃음을 딱 지으면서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따라하지도 못하네 그 개새끼. 이렇게 하면서 칭총 딱 하고 그냥 키득키득거리면서 지 일행이랑 쳐웃더라고. 이거는 진짜 뭐 빼박할 수 없는 인종차별이잖아요. 칭총이라고 딱 말하는 게. 그때 제가 이제 한창 20대 초중반 때라서 한창 이제 좀 이런 뭐 좀 뭐라 그럴까 그런 인종차별을 당하고 그러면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던 그런 시절이었었어요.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.
그래가지고 열이 진짜 너무 받는데 이거를 단순하게 가가지고 폭행을 해가지고는 내가 안 풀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냥 내가 그때 그 순간적으로도 딱 머리 두뇌 회전이 돌아갔던 게, 아, 이거는 가가지고 내가 단순히 욕해가지고는 안 풀릴 것 같다. 뭐 욕을 하든지 뭘 하든지 안 풀릴 것 같다 해가지고 주변을 이렇게 돌아봤어. 지형 지물을 좀 이용해 보려고 주변에 돌아봤어요. 왜냐하면 거기는 또 일행도 있고 나는 혼자니까 주변에 뭐 이렇게 뭐 던질 만한 게 없을까 하려 주변 쳐다보니까 마침 이제 내가 샀던 김치가 옆에서 딱 기다리고 있더라고. 든든한 지원군이죠. 우리나라 김치, 예? 우리나라 대표 음식 발효 김치, 예? 몸에 좋은 그 김치가 옆에 딱 있더라고. 내 피 같은 돈을 주고 산 김치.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가격도 제 기억에 한 3배는 줬을 겁니다. 그 비싼 김치가 딱 이렇게 옆에 있더라고. 내가 또 용량을 그때 큰 거를 샀거든. 일부러 좀 오래 먹으려고. 마침 또 큰 거를 샀단 말이에요. 딱 김치를 잡아가지고, 원래 그거 가위로 오려야 되거든요. 그런 플라스틱 재질에 이제 이미 만들어진 김치였거든. 너무 열받으니까 가위로 안 오려도 돼. 그냥 손으로 그냥 쬐어요. 그냥 그 자리에서 김치 탁 째니까 김치 국물이 탁 튀기더라고. 내 몸에도 튀기고. 이미 그때부터 뭐 진짜 막 분노가 막 끓어오르는데, 그때 이제 제가 또 어릴 때라 가지고 몸무게도 지금보다 더 많이 나가고 한 127kg 그 정도로 엄청 체격이 엄청 컸을 때고, 지금보다도 팔도 한 2배 정도 더 두껍고 그랬었어요. 엄청 체격이 컸었어요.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티셔츠는 못 입을 정도로 그렇게 체격이 컸었는데, 그 상태에 올백머리에 이제 뭐 금목걸이 가짜, 금팔찌 뭐 이런 거 아무튼 아주 몰골이 그냥 말이 아니었는데, 내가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얘가 시력이 안 좋았나, 거리가 멀리, 멀리 떨어져서 제 비주얼이 어땠는지 몰랐을 수도 있어요. 앉아 있었으니까. 그때 딱 일어나가지고 이제 갔다고 김치 들고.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. 동양인이지만, 뭐 동양인이라서 인종차별을 했겠지만, 몸무게 130kg 정도 나가고 올백머리에 뭐 금 장신구 같은 거 차고 있고 얼굴 막 시뻘개져가지고 막 열받아가지고 몸도 막 다 빨개졌어. 너무 열받아서 막 진짜 이렇게 몸이 약간 막 이렇게 뭐 홍익장군 느낌으로 엄청 빨개져 있었다고. 그 상태로 갔는데 뭐 팔에 뭐 김치 국물 다 묻어있고 김치 그냥 한 이만한 거 1kg 가까이 되는 거 팩 열어가지고 김치 냄새 술술 풍기면서 그런 거구의 남자가 다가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내 같아도 좀 당황할 것 같은데 딱 오니까 얘들이 5명이었는데 보니까 본능적으로 애들이 약간 좀 조용해지면서 되게 당황한 눈빛을 이렇게 짓더라고요. 분위기가 니 뭔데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이거 뭐지? 이런 느낌이었어요. 딱 분위기를 읽었을 때. 제가 말도 안 하고 그냥 저한테 칭총이라고 했던 애 있죠. 그거 잡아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오른손으로 대가리를 먼저 잡습니다. 오른손 머리를 이렇게 꽉 잡았어. 금발인데. 잡아가지고 왼손에 이제 1kg 가까운 이 거대 김치를 발효 음식을 그냥 이 개새끼야! 그래서 빡 하고 그냥 바로 그냥 김치를 그냥 바로 박아버렸다고. 그냥 김치팩 자체로 박은 다음에 그때 이제 제 모토는 이거였어요. 뭐 무슨 내가 짓을 해도 상관없으니까 뭐 정말 이제 법의 경계선에 넘는 그런 짓은 당연히 하면 안 되겠지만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으니까 니는 내가 진짜 살면서 개새끼야. 다시 한 번도 이제 인종차별 내가 못하게 그래 만들어줄게. 어? 정말 지옥적으로 네가 한 30년이 지나도 이 일이 기억나게끔 씨발아마 그냥 어? 평생 그냥 내가 레슨을 가르쳐줄게. 어? 그냥 그런 마인드였다고. 잡아가지고 김치를 박은 다음에 그대로 그냥 세수를 시켰어요. 잡아가지고 개새끼야! 하면서 씨발 하면서 막 내가 살면서 뭐 해외 살면서 여러분들 뭐 서러움도 느낄 거고 뭐 외국인으로서 좀 느끼는 뭐 그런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이 보시는 영상 보시는 외국 사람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뭐 이방인으로서 느끼는 그런 뭐 서러움이나 그런 감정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닙니까? 그거를 그냥 다 풀었어요. 그 자리에서 이 씨발라 하면서 막 아 하면서 막 세수를 갖다 시켰다고. 이 김치를. 김치가 이게 다 떨어져가지고 뭐 여기 얼굴에 눈, 귀, 코, 입에 다 들어가고 그냥 위 아래 느낌으로 아래 위로 그냥 다 김치 국물이 그냥 다 처묻었어. 그냥 발끝까지. 그래 하니까 저는 이제 내심 그래도 조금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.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했었죠. 반대편 애들이 나한테 다구리를 놓으면 어떡하지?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김치를 못 대면서 딱 보니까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 몸무게 130kg 가까이 나오고 올백 머리에 멀리서 보니까 그냥 평범한 동양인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 와 보니까 덩치가 진짜 막 멧돼지 같은 게 와가지고 김치, 얘들은 김치도 뭔지도 모를 거 아니야. 근데 빨간색에 안 그래도 피 색깔에 냄새까지 그냥 엄청나게 센 음식을 지 친구 얼굴에 갖다 박으니까 이미 나머지 4명 중에 3명은 어디 갔는지 안 보여요. 이래 보니까 저 멀리 그냥 가는 것 같더라고. 한 명만 그 자리에 있더라고. 한 명이 휴대폰으로 뭘 하려 그러길래 제가 그랬습니다. 영어로. 휴대폰 내려놔라 이 개새끼야. 아? 그래서 김치 그냥 팍 던졌어요. 그냥 김치 덩어리를. 걔한테도 김치 이렇게 탁 맞으면서 폰을 이렇게 집어넣더라고. 그러니까 제가 그때부터 연설을 엄청나게 했어요. 옆에 뭐 다른 사람들도 있었지만. 이 씨발 못 배워먹은 새끼들이, 개새끼들이, 치즈나 처먹는 새끼들이, 야, 인종차별 하려 그러면, 너거는 그냥, 이거 뭐 몸에 냄새도 엄청나면서, 하면서 저도 막 안 좋게 얘기했었거든요, 사실.
이게 뭐 사실 기반으로 얘기해야 되니까 저도 좀 이렇게 안 좋게 얘기했었다고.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뭐 이 일뿐만 아니라 한창 인종차별 많이 당하고 막 이렇게 심적으로 좀 분노가 이미 쌓여있는 상태인데, 나 그냥 집에 이렇게 평화롭게 그냥 다른 도시 구경하고 김치 사들고 집에 가는 길인데 그렇게 인종차별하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열받습니까? 막 그래가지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그 기차 그 직원들, 그 이제 기차 경찰 비스무리한 사람들도 오고 한 8명이 왔더라고. <laughs> 아니 뭐 내가 뭔데 <laughs> 8명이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곤봉 비슷한 거를 들고 이렇게 오길래, 아 그거를 보고 이제 저도 좀 생각이 들었죠. 아, 여기까지 해야겠다. 더 이상 이제 무리를 일으키면 남들한테도 피해가 되니까. 나도 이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 김치 세수 당한 애는 뭐 저항도 뭐 할 생각이 없었어요. 뭐 저항도 못했지만 위아래로 전체 그냥 김치 샤워해가지고 그냥 뭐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그냥 손자 손녀 시킬 때 맨키로 그냥 완전 그냥 잡혀가지고 그냥 김치 그냥 샤워 당한 거지. 이거는 근데 사실 세수가 아니라 샤워라고 봐야 돼요. 내가 생각해보니까 얼굴에다 내가 했지만 김치가 이제 한 1kg 가까이 되니까 국물하고 건더기하고 다 떨어지면서 발끝까지 개새끼 나이키 신발까지 그냥 하얀색인데 빨간색으로 물들었더라고. 어떻게 보면 내가 그냥 피카소 마냥 이제 네 신발까지 튜닝해준 거 아이가? 응? 보고 있나 임마 개새끼야. 아무튼 예. 뭐 그래가지고 이제 김치 이제 세수 샤워를 시킨 부분이고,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기차 경찰분들, 경찰은 아니고 기차에서 이렇게 뭐 활동하는 경찰 같더라고요. 뭐 그래하고 역무원하고 뭐 이렇게 뛰어와가지고 뭐 하길래 이제 뭐 제가 영어로 이렇게 설명을 했죠. 설명하고 또 마침 이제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보고 조금 이제 제 편을 좀 들어주는 사람이 있었어요. 봤는데 인종차별 당하는 것 같더라. 뭐 이렇게 옆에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도와주더라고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 이렇게 뭐 처벌을 받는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. 그냥 이제 그 백인 애가 저한테 이제 사과를 요구하더라고. 그렇게 한 거 사과를. 뭐 사과를 하면 뭐 지가 뭐 고소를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. 근데 제가 여러분들, 예? 제가 한국 사람이고 김치로 그냥 세수 샤워를 시켰는데 거기서 제가 사과를 어떻게 합니까? 그 제가 자주 쓰는 레파토리 했어요. 야, 사과는 내가 받아야지 씹새끼야. 어? 네 인종차별한 거 여기 기차 CCTV 다, 야, 여 승무원들 여 기차 CCTV 갖고 어디서? 에? 내 이렇게 오늘 못 가. 아! 하면서 그냥 막 배째라는 식으로 개 염병을 떨었다고. 그렇게 떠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뭐 오히려 이제 제가 사과를 해서 제가 또 사과를 받았어요. 사과 안 하면 내가 이거 공론화 시켜가지고 임마 니 그냥 우주 대스타로 만들어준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과를 하더라고. 마지못해서 개새끼가. 그래가지고 이제 사과를 받고 뭐 이제 하차하게 됐죠. <laughs> 하차는 이제 하라 그러더라고, 그 직원들이. 내가 그때도 그랬었어요. 내가 하차를 왜 해야 되냐? 어? 내가 돈 주고 표도 끊었고 내 집에 가는 길에 나는 그냥 타고 가겠다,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<laughs> 하는 말이 제 이렇게 복장을 보면서 진짜 타고 갈 수 있냐 이렇게 묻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왜요? 하면서 딱 보니까 김치가 여러분들 내 몸에도 이렇게 다 묻었더라고. 왜냐하면 이거를 잡아가지고 팩김치를 갖다 박았다 보니까 내 몸에도 이제 제 옷도 다 김치로 버려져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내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, 왜냐하면 앉아있으면 뭐 냄새도 나고 뭐 의자에 김치도 묻고 이럴 수 있으니까 한번 내려가지고 이제 그 뭐 좀 급하게 이제 그 저거 뭐냐 뭐 프라이마크인가, 그 유럽 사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싼 옷 파는 데가 있어요. 그거 뛰어가가지고 이제 뭐 옷 그냥 대충 갈아입고 뭐 그렇게 해서 집에 귀가했죠. 예, 뭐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, 그래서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, 제가 이제 이 영상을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이, 물론 여러분들 저처럼 그렇게 뭐 김치를 잡아가지고 김치 막 갖다 박고 세수시키고 그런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, 아무래도. 왜냐하면 뭐 진짜 뭐 재수 없으면 진짜 뭐 어디 경찰서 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. 근데 그때 한창 제가 또 뭐 철도 없고 뭐 좀 스트레스도 많은 시기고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강하게 반응을 했었는데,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인종차별 당하시면 뭐 그렇게까지 막 뭐라 그럴까, 막 그렇게까지 강하게 반응할 필요까지 없겠지만, 할 수 있으면 좋죠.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거는 또 좀 뭐 그런 문제가 또 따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직접 가셔서, 자, 칭총 딱 했잖아요. 보고 따라 하십시오. 해외 사시는 분들. 에? 한국에 계신 분들도 보고 기억을 하시라고. 칭총 딱 하잖아요. 가가지고 그걸 그대로 받아치면 돼. 야! 니 방금 뭐라 했노? 어? 하면서 가가지고 딱 따진 다음에 영어로, 백인이면 뭐 냄새 난다는 말 하면 돼요. 니는 씨발로마, 뭐 이거 뭐 샤워 안 하면 개새끼가 그냥 뭐 하루만 지나도 뭐 냄새 진동하는 새끼들이 누구 보고 인종차별하노? 아? 이런 식으로 그냥 따지듯이 하면 상당히 이제 그 친구들도 많이 긁히는 것 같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사실이니까. 그 이제 아무래도 좀 외국분들이 체취가 강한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, 물론 저도 그런 얘기까지는 하기 싫은데 뭐 인종차별 하는데 그러면 나도 뭐 받아쳐야 될 거 아니야. 맞잖아요. 뭐 무시하는 게 최고긴 하지만 계속 무시한다고 그게 또 항상 좋은 건 아니거든요. 또 할 말 할 때는 할 줄도 알아야 되고 뭐 그런 거니까 아무튼 뭐 그렇게 이제 좀 받아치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요즘 상남자 PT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유럽에서 이제 계신 한국분들 위주로 상남자 PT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온라인 PT, 뭐 오프라인 PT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한국에 뭐 계신 분들도 아니면 뭐 지금 유럽에 계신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이메일로 거기로 이제 연락해 주시면 또 이렇게 같이 PT 수업 진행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합니다. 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유튜브도 제가 좀 활동을 거의 이제 좀 활발하게 다시 하려고 하니까 좀 많은 관심과 응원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. 예? 예. 애국자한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See you later.